안녕하세요. 오늘 하나님의 아이들을 향한 목적 여덟 번째 시간으로 아이들은 각자 위대한 목적과 놀라운 운명을 위해 어머니의 자궁에서 창조되고 선택되었습니다. 라는 주제로 짧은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어, 먼저, 어, 아이들이 어머니의 자궁 안에서 어떻게 장기가 생기고 뼈가 생기고 몸의 각 부분이 만들어지는지 아는 사람이 있나요? 어, 우리들은 부모님이 우리를 낳으셨다고 말을 합니다. 어, 우리가 아버지 어머니의 유전자를 가지고 부모님과 같은 모습으로 태어나고 자라나는 것을 보면 너무도 신기합니다. 하지만 해산의 고통으로 우리를 낳은 어머니조차 우리가 처음부터 어머니 뱃속에 어떻게 자리를 잡아서 그 후 어떻게 각 부분이 생겨나고 자라는지, 어떤 것을 공급받고 공급받지 않으며 영향을 받고 영향을 받지 않으며 자랄 수 있는지, 어떠한 모습으로 누구를 닮고 어떤 성격과 생각을 가지고 자라날지 알지 못하고 우리가 통제할 수도 없습니다. 아이를 가진 부모님들은, 어, 태중의 아이를 소중히 품고 하나님께 기도할 뿐입니다. 이 아이가 어떤 어떤 삶을 살게 해달라고. 음, 우리 마음이 이렇다면 그러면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은 어떨까요? 어, 우리는 생명이 하나님으로부터 왔음을 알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 하나님의 생명은 무작위로 부모님들에게 퍼뜨려지는 걸까요? 어, 욥기 삼십팔 장, 삼십구 장을 보면 하나님이 자신의 생명으로 지으신 피조 세계에 어떤 모습과 계획을 두셨는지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욥에게 바다가 모태에서 터져 나온다고 말씀하시고, 어, 비에게 아비가 있느냐, 이슬 방울은 누가 낳았느냐, 산 염소가 새끼치는 때를 아느냐, 연한 풀이 돋도록 하는 이가 누구냐 물으십니다. 어, 모든 것에 하나님의 마음을 쏟으셨음을 우리가 여기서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것, 우리가 소위 말하는 생물이 아닌 것조차도 그것들의 아버지이시고 어머니이심을 하나님께서 자신을 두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러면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졌다는 우리가 생명을 가지게 되고 각 부분이 자라서 한 사람이라는 단위로 살아가는 삶이 단지 생명을 가지고 사는 무작위의 삶일까요? 어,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한 역사를 생각해보면 하나님께서 아담을 만드시고, 어, 노아를 택하시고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야곱을 택하시고 이스라엘 민족을 불러내시고 예수님을 보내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써내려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역사를 볼 때 여러분은 이 일들이 각자가 삶을 살다 보니 무작위로 일어난 일들이 단지 이렇게 모여서 쓰여진 이야기로 보이시나요? 어, 여러분 개인의 삶에서 보더라도 내 의지와 선택대로만 일어난 일이 내 삶의 대부분이라고 말할 수 있나요? 어, 하나님의 역사를 보면 하나님께서 해산의 고통으로 역사의 모든 과정에 함께 하시고, 어, 하나님의 사람들이 태어나기도 전에 그를 향해 말씀하고 계획하시고 그의 탄생과 자라는 과정 중에 모두 함께 하심을 볼 수 있습니다. 나의 처음부터 지금까지의 삶을 보더라도 나의 통제하에 있지 않았던 일들이 얼마나 많나요? 어, 나의 몸, 나의 마음, 나라, 가족, 환경, 지금 시대 등등 어느 하나 내가 선택한 것은 없지 않나요? 우리가 하나님의 역사 안에 있음을 보게 되는 것은 내가 하나님의 생명 안에서 왔고 나의 어느 것 하나하나가 하나님께로부터 오지 않은 것이 없음을 보게 되는 것이고 내가 하나님의 생명 안에 있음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모두를 사랑하시며 모든 해산의 고통에 함께 하시는 은혜로운 그 역사의 저자이시며 나의 처음부터 끝까지의 모든 삶이 하나님 안에 있음을 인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주제에 대해서 말해보겠습니다. 어, 우리 아이들은 각자 위대한 목적과 놀라운 운명을 위해 어머니의 자궁에서 창조되고 선택되었습니다. 어, 당장 우리 주변에 있는 아이들을 둘러봅시다. 우리 아이들이 지금 우리 세대에 태어나고 이 환경 가운데 이 땅에 태어난 것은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이 아이들 각자를 향한 위대한 목적을 가지고 어머니의 자궁에서부터 아이들을 불러내셔서 모든 부분을 디자인하시고 아, 자신의 생명의 이야기 안으로 택하셨습니다. 어, 다윗은 시편 백삼십구 편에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어, 주께서 내 내장을 지으시며 나의 모태에서 나를 만드셨나이다. 내가 주께 감사하옴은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심이라. 주께서 하시는 일이 기이함을 내 영혼이 잘 아나이다. 내가 은밀한 데서 지음을 받고 땅의 깊은 곳에서 기이하게 지음을 받은 때에 나의 형체가 주의 앞에 숨겨지지 못하였나이다. 그래서 다윗은 자신의 장기가 모태에서 하나님으로부터 지어졌음을 알고 고백하며 이 일이 기이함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의 눈이 지어지기도 전에 하나님의 눈은 그를 보시며 다윗의 눈을 만드시는 것입니다. 어, 이때 어떤 마음으로 지으셨을까요? 음, 그가 나를 닮아 아름다운 눈을 가지고 평생에 그의 눈이 나의 아름다움을 보며 살게 될 것이다.
어, 그의 발을 지으시며 그의 발이 어릴 때에 이 땅에 고운 풀을 밟으며 커서 들숲을 지나다닐 것이며, 어, 양을 치러 풀을 찾으러 다닐 것이며 그가 발로 밟는 곳마다 그의 이름이 나로 인하여 높아지게 해야지 이렇게 하면서 마-, 만드시지 않았을까요? 이제 이게 너무 얕은 상상이지만, 어, 하나님이 온 심혈을 기울여서 그의 한 부분 한 부분을 만드시지 않으셨을까요? 또 누가복음 일 장 십삼 절에서 십칠 절을 보면은 세례 요한에 대해서 어머니의 뱃속에서부터 예언하고 있습니다. 십오 절을 보시면 이는 그가 주 앞에 큰 자가 되며 포도주나 독한 술을 마시지 아니하며 모태로부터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이스라엘 자손을 주 곧 그들의 하나님께로 많이 돌아오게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누가복음에 나오는 세례 요한에 대한 말씀을 보면 그가 모태로부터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이스라엘 자손을 주 곧 그들의 하나님께로 많이 돌아오게 할 것이다 라고 하십니다. 어, 여러분이, 어, 이렇게 이런 모습을 상상할 수 있나요? 우리는 아이가 태어날 때 이제 태아, 태어나기 전에 태아일 때는 그가 온전한 한 사람임을 잘 인정하려고 하지 않아요. 하지만 여기서 보면 세례 요한이 어머니의 뱃속에서부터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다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 기독교인들이 우리의 온 삶을 들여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한 가지가 성령으로 충만하게 해달라고, 나의 삶이 성령으로 충만하게 해달라고 이렇게 기도하는데, 어, 이 일이 세례 요한에게 그가 태아일 때부터 일어났음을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렇다면, 어, 어린 시절부터 성령으로 충만하여 살지 못하였던 아이들은 어떨까요? 어, 성경에서 가장 좋은 예로 사도 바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을 보면 사도 바울이 그러나 내 어머니의 태로부터 나를 택정하시고 그의 은혜로 나를 부르신 이가 그의 아들을 이방에 전하기 위해 그를 내 속에 나타내시기를 기뻐하셨을 때에 내가 곧 혈육과 의논하지 아니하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레미야가, 이사야가, 세례 요한이, 예수님이 어머니의 태로부터 택정되었다고 하면 놀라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사도 바울이 여기에서 놀라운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어, 내가 나의 어머니의 태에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택정되었고 그것이 그분의 은혜였다. 그래서 우리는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얼마나 그리스도인을 핍박하던 사람인지 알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그가 모태에서부터 나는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가 예수님을 만나고 자신의 삶의 의미와 목적을 알게 되었을 때, 어, 그의 눈이 예수님을 향하게 되었을 때에, 어, 그의 가장 처음 시작, 그의 모태에서부터 그의 모든 삶이 하나님의 놀라우신 생명 속에 있었고 이것이 계속됨을 인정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의 크신 생명 속에 어, 각자의 아름다운 모습으로 창조되었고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하나님의 역사를 만들어 간다는 것을 알게 될 때 우리가 마주하는 아이들 하나하나가 얼마나 소중하며 어, 우리 또한 얼마나 소중한지, 어, 우리가 아이들을 대하는 일은 또 얼마나 소중한지 보게 될 것입니다. 어, 그리고 모든 어머니, 아버지들은 하나님의 생명 안에 아이를 낳고 기르는 일이 얼마나 고귀한 일이고 하나님께서 어, 이 일에 얼마나 마음을 쏟으시는지 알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형상을 따라 아이들을 만드시고 부르시고 택하셨는데 얼마나 위대한 일들로 부르셨을까요? 어, 하나님은 자신의 형상을 따라 우리를 지으셨습니다. 어, 이 뜻은 하나님의 모든 모습을 우리 안에 두셨다는 것입니다. 음, 아버지의 형상을 그대로 보여주신 그 예수님을 보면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얼마나 위대하게 부르셨는지. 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 이사야서 사십육 장에서 내가 시초부터 종말을 알리며 아직 이루지 아니한 일을 옛적부터 보이고 이르기를 나의 뜻이 설 것이니 내가 나의 모든 기뻐하는 것을 이루리라 하셨노라 하였노라. 어, 이 말씀은 하나님이 자신의 뜻을 세우시고 혼자 스스로 모든 기뻐하는 일을 이루신다는 말이 아닙니다. 어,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본 것들로 하나님께서 자신의 생명을 우리에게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우리 아이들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든 일을 이루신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 얼마나 기쁜 말씀인가요? 어, 하나님의 스케일은 우리가 다 알지 못하지만 어, 우리가 아이들이 어머니의 뱃속에서부터 얼마나 큰 뜻을 모두 가지고 만들어졌는지 우리가 앞으로 함께 어, 이것을 더욱 보아가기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든 일을 이루게 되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감사합니다.